일 경기 오 쿼터 일 점 차 블랙이 지고 있음. 아, 패스 좋다.
Nice nice.
아, 턴오버만 없었어도 우리가 이겼는데. 와. 그, 나 잘 뺐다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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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그렇지. 오! Good block. 파울, 파울, 뭐야? 파울이야? No 파울이야? No 파울이지? 어, 파울이야? 말을 안 하니까 뭐 알 수가 없다. Three! 집중력 있게 해, 집중력 있게 할 수 있어. 집중력 있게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돌리고. 패스, 패스. 오! 좋아.
주고 가 주고.
할 수 있어. 수비 잘해야 돼. 수비 잘해. 수비 잘하고 턴오버만 없으면 이겨. 아, 노, 노래. 오케이. 아, 동민이 몸이 풀렸네, 이제. 그렇지. 그렇지. 움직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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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. 그렇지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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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그렇지. 나이스 패스. 그렇지.
Good D good D. Nice. 서.
와. 와, 씨. Big man이 몇 명이야. Big man이, big man이 셋이 있어. 여기서 더 벌어지면 안 돼. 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 그렇지. 오케이. 다시 침착하게 빼고.
하나 막자, 하나 막자. 나이스 리 좋아. 가라. 규찬 있어, 규찬 있어. 가비.
야, 우린 천천히 해도 돼. 파울이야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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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수비, 수비! 화이트!
볼 주고. 그렇지. Nice kick out. 아, 좋았는데. 잘했다.
많아, 많아, 많아!
와우. 찍혔다, 찍혔어.
뒤에서 보는데 들어갔던 방향 좋다.
어, 멋있게 찍혔다, 야. 괜찮아, 하나 넣으면 돼. 공 받아주고. 공 받아주고, 돌리고. 자신감 있게 쏴! 쟤를, 쟤, 쟤를 활용해야 돼. 그렇지. 그렇지! 응. 가비. 그렇지. 아, 패스 좋다. 못 넣을 것 같은데? 오.
어, 그물소리 좋은데?
슛 터치가 좋아. 우리 저 슈터로 활용해야 돼. 저기, 저기, 저기. 저 비었잖아. 저기, 저기. 그렇지.
천천히, 천천히, 그래. 이 점이야?
아우, 슈터. 삼 점이야, 삼 점. 삼 점, 삼 점.
괜찮아, 괜찮아. 공격 제대로 하면 하면 돼. 돌리고. 오, 약간 안 돌아온 것 같아, 보면. 뒤가 뚫려가지고. 좋다. 와. 아깝다, 동민아. 가라. 패스. 그렇지. 나이스 패스. 좋다. 아, 까비. 좋았어. 아, 좋았어, 좋았어. 나쁘지 않았어. 아주 좋았어. 멋진 공격이었어. 저런 게 어려워. 저런 슛이 어려워. 몇 분 남았어요?
삼십육 초.
삼십육 초. 어? 아, 까비다. 어, 블락. 아, 홍석이. 팔이 진짜 길어. 음. 삼 점. 동민아 삼 점! 스텝 백 삼 점이었다, 이것도.
알았어, 알았어. 수고했어.
이야기 끝. 어.